예, 알았어. 어, 하지가 했다. 저 하지가 가서 저 봐봐. 지야라라. 뭐야? 와, 저도 참 했는데. 아니, 어, 이게 저 서서 어떻게 가면 돼? 나 추워. 알아서 가라. 이 아까 너무 하나 샀는데 애들은 걸쳐서 네? 어떻게 하나 참아. 푸즈가 어때? 어, 애들은 아, 차차차차.
음식을 만들어봤어요. 맛있는
하나, 둘, 셋.
장판에
어? 근데 네 명이 나오죠?
내봤지.
응. 어떡해. 응? 어, 편지네? 뭐랄까. 뭐지? 소리가 없네. 자, 여기, 어, 네. 어, 이거 시간대. 아, 폐지도, 아, 맞아, 없는데. 이. 응? 뭐지? 왜?
홍보해줄까요?
왜 왔어? 내가, 내가 기술 심한데. 세 개 줘. 어, 어.
안녕하세요, 여리입니다.
세 개? 알았다. 줄게. 여기 있죠? 어, 어디? 앉아. 학교를 저기, 지구 그들은 저기. 음, 그, 뭐야? 이 무기가 뭐야?
그게 뭐예요?
비밀이야. 알았다. 음.
그림 연극 이야기라고?
애들한테 실감나는 그림 연극을 보여주는 젊은인데 요새 악마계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모양이야.
응?
우와, 악마계의 이야기꾼이라면 이런 느낌인가? 상상이 잘 안 가네.
어? 한번 이 심.
어쨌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재미있는 형아.
에? 이거 안 되지? 야, 얘, 어이, 안 되지?
안녕하세요. 그림 연극 이야기입니다.
아, 어떡해.
아, 어서 와요.
오늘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어떡하지?
네, 믿고 맡겨주세요.
저 미리 한번은 이,
재미있는 그림 연극을 보여줄 형.
우와!
안녕, 아그들아. 모두 준비는 됐겠지? 지금부터 이 형님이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그러렴 조심해서 다녀오너라.
음.
소녀는 집을 나와 즐거운 마음으로 숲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심.
사람은 이상해도 연기 하나는 진짜 잘하네요.
어, 나, 내가, 아! 내가 우리 모기를 가려줘.
그래요, 애들이 넋이
그리고 다른 어린이집에도 가야 되니까 그리로 갔지.
네? 아기 악마들 말고 인간 아이들한테도 가요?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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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고 인간 세계에 있는 또 다른 베베데빌 어린이집에 갔다는 얘기.
와!
네?
응?
또 다른 베베데빌 어린이집?
심이가 뭐지? 아니, 빨간색 바지!
어떤 애들일지 궁금해요.
아, 아!
여기서 놀았다잖아.
우와!
자, 자, 어서 들어오세요. 이웃마을 베베데빌 어린이집에 다니는 하니예요.
어, 선생님! 어, 여기 있어.
너희랑 같은 나이란다.
나 여기 스포츠 할래. 맞아, 선생님.
이 친구는 하니의 동생인 하루야.
아, 왜? 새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아. 아이고! 다른 동네 친구들이 온 건 처음이라서 잘 어울리며 놀지 왠지 은근히 긴장되네요.
그쵸? 두근두근합니다.
있잖아, 아니야. 나하고 공놀이 하자. 어, 갑자기 왜 도망을 칠까요?
돌아, 돌아가.
글쎄요. 오!
아, 론.
저쪽에선 라이가 하루한테 접근!
아, 왜? 맞아.
돌아가래.
눈높이
하니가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어, 어,
글쎄. 둘 다. 너도 라이도 가시나?
돌아가래. 응, 돌아가래. 음, 음, 아니, 돌아가래. 정, 동, 띵, 동, 띵. 어, 이게 끝나나? 어, 어, 어떻게 나는 다시 아니야, 갖고 있는 다시 돌려야 돼. 아니야, 잠깐만. 혹시 가지는 안 된다.
잘한다.
내가 가져야 다. 왜는 또 왜 하나가 있지?
마오야, 오늘 어린이집에서 재밌게 놀았어?
음,
깜짝이야! 마마이 귀엽다. 귀여워? 무섭지 않고? 야! 그래, 마오가 했으니 믿음직스럽네. 엄마, 믿음직스럽다가 뭐야? 씩씩하고 용감해서 마음이 든든하다는 뜻이야. 마오가 진짜 씩씩하고 용감해? 그럼, 당연하지.
음, 시계는 이거 내가 가져야겠다.
그랬어?
신기, 신기하다. 이 하나는 신기,
왜? 괜찮잖아.
풀려다.
키가 좀 짧게 치긴 했지만 좋아.
안녕, 가주세요. 오늘은 이제 끝나겠습니다. 안녕!
어떻게